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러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찾으신 것입니다. 옛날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 찾아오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우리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를 찾으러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나큰 사랑으로 우리를 찾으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를 통해서 죄인의 죄를 용서하고 죄인을 구원하고 병자의 병을 고쳐주고 고통에서 놓여나게 해주고 마귀를 내어 쫓고 억압에서 자유케 해주고 절망에서 소망을 주며 영원한 멸망에서 생명을 주는 은총의 손을 내밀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찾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날 장소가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가 만날 수 없습니다. 왜? 인생들은 어찌할 도리가 없이 자기가 벌거벗고 버림받고 불안한 존재인 것을 가슴 깊이 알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만날 자격이 없다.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도 나는 벌거벗었고 나는 불안하고 나는 처절하고 나는 무자격한 자다. 이러한 자신이 하나님 만날 도리가 없다. 그래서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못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의로우신 영광으로 나타날 때 그 앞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은 자기 스스로 종교를 만들어서 애를 써봐도 안 되고 윤리와 도덕적인 규범을 세워서 아무리 애를 써봐도 안 되는 것을 알고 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출하랴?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고 애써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는 장소는 종교의 자리도 아니고 율법의 자리도 아니고 윤리와 도덕의 수양의 좌석도 아닌 갈보리산 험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해서 가시관 서시고 우리 위해서 양손과 양발에 대못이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아 피와 물을 다 흘리시고 죄를 지은 적도 죄와 함께 산 적도 없는 흠없고 죄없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이 여러분과 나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처참한 심판을 받고 늘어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를 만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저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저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